그거 말고. 안 돼. 싸우지 마. 동이 또 왜 까칠해졌어? 아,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너도 덥지? 동이 하지 마. 하지 마. 왕금이는 암컷한테는 무한양보입니다. 무한양보. 왜 그랬어? 귀찮아? 응? 동이 귀찮아? 동이 귀찮아? 응? 응? 귀찮아? 귀찮아? 네, 자, 귀찮게 해. 왕검, 그 오줌 갈기지 마세요. 실례하면 안 됩니다. 하지 말랬어, 너. 딸랑 이리 와. 딸랑 이리 와. 딸랑 이리 와. 왜? 에이구, 만져달라고. 절로 가, 절로 가. 딸랑이 이리 와. 아, 오늘 하루 피곤한데 개들하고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 왕금이, 동이, 딸랑이 지금 이렇게 세 마리 있습니다. 합사해 놨습니다. 아, 오늘 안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 백안견들이 참 무서운데 진도나 풍산들이 동이 하지마. 이 참 순한 것 같은데 굉장히 사납습니다. 사실은 사람한테는 어제 돌풍이를 만나고 왔지만은 사람한테는 순한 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울산의 바람님께서 전화가 왔는데 사실 어제 누리 암컷 풍산개하고 월이 암컷하고 싸웠답니다. 그래서 좀 많이 다쳤다는데 조금 전에 전화 오셔가지고 이 월이가 이렇게 사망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개들이, 이 백안견들은 굉장히 고집이 셉니다. 이 생각보다는 견들끼리 특히 그 성별별로 암컷 암컷 수컷 수컷 굉장히 거칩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 보면 우리 형우님께서 재구 세 마리를 형제들을 어찌 보면은 참 잘 키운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릴 때부터 이래 하면은 사실 죽을 때까지는 안 싸웁니다. 근데 한 집에 있더라도 굉장히 이게 심하게 싸울 때는 결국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제가 중간에 너무 강한 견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 강하게 브리딩을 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요즘은 조금 그런 점에 대해서 이렇게 좀 숙제 아닌 숙제가 저한테 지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 지금 딸랑이, 동이 이렇게 있을 때는 잘 안 싸웁니다. 의외로.
이리 와봐. 딸랑. 너 또 누가 실례했을까? 내가 채웠는데 누가 실례했어요? 개들이 같이 으르렁거리는 거는 피해주면 안 싸웁니다. 사실 왕검이는 암컷들한테 무한, 무한 양보입니다. 무한 양보. 사실 대정이도 산이한테 좀 다쳤는데 이제 치료가 잘 됐습니다. 잘 됐는데 견들마다의 어떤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이 개들이. 아니, 딸랑이가 조금만 몸만 빼면은 참 진짜 저는 요 녀석을 좋아합니다. 어릴 때 아파트에서 형제들 동배 중에 제일 치가지고 제가 키웠는데, 찬순이하고 딸랑이 두 마리는 찬순이는 영동에서 죽었습니다. 예, 결국은 그것도 싸워서 죽었습니다. 찬순이도. 참 안타까운 일들이 견들한테 많이 생깁니다. 백안견들은 키우시는 분들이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 풍경님도 지금 그 풍산개 진돗개 그 제왕이하고 풍경이를 키우는데 둘이 합사가 안 됩니다. 합사가. 지금 여기에다가 전람의 미견들을 투입을 해야 되는지, 사실 진도산 동이를 투입했는데 후대들이 장난 아닙니다. 야도 굉장히 잘 하시는 우리 그 나무님의 마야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굉장히 거칩니다. 애들이. 특히 그런 점에서 제가 <laughs> 동이를 넣어봤는데 수렵성은 좋은데, 동이하고 왕검이하고 이렇게 붙이거나 뭐 동이하고 또 다른 견을 붙여봐도 사회성 문제는 거치네요. 이렇게 지금 제가 앉으면은 잘 보시면은 지금 한 가지 또 팁을 드리면은 지금 개들이 세 마리가 서로 견제 아닌 견제를 합니다. 견제를 하는데 왕검 이리 와봐. 왕검 딸랑. 제가 중간에 딱 앉으면 제일 먼저 오는 녀석이 아마 동이일 겁니다. 딱 오죠. 딸랑이도 옵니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동이. 자꾸 응응 하는 거는 왕검이한테 귀찮다는 거 그러는 거야. 너 왜 자꾸 응응 그려? 어? 너 혼 좀 나볼래? 응? 어? 맞지, 딸랑이. 아이고, 우리 이쁜 딸랑이. 딸랑이 이리 와봐. 딸랑 이리 와. 딸랑 이리 와, 이리 와. 하지마, 너 동이. 자꾸 너 그러면은 격리할 거야, 너. 딸랑 이리 와. 왕검 이리 와. 왕검 이리 와.
개들이 샘도 굉장히 많습니다. 항상 만지실 때 서열별로 사실은 만져줘야 됩니다. 개들 밥을 주거나 할 때도 합사를 했을 때는 서열별로 주는 게 좋습니다. 개들은 샘도 많고 주인한테 의외로 그런 게, 왜 너 또 왜, 뭐 어쩌라고 이리 와. 아이고, 나도 집에 좀 가야 되는데. 아, 서 있는 거 한번 이렇게 제가 한번 빠지고 어떻게 노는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마 제일 예민하게 움직일 게 동일 겁니다. 의외로. 동이 눈 보십시오. 눈. 안 움직입니다. 동이 지금 미동도 안 합니다. 눈이 지금 저 눈은 <laughs> 내한테 오지마 그런 겁니다 지금. 동이야, 방금 제가 늑대 소리 한번 내보면 딱 달라집니다. 얘들 견제하는 게. 저쪽에서 난리났습니다. <laughs> 동이 지금 개쩔 줄 몰라가지고. 아유. 딸랑아, 니는 또 와거 있니? 자, 이제 개들 분리해서 넣고 들어가겠습니다. 퇴근하렵니다.